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 뜨거운 여름철, 직사광선에 노출된 대시보드의 표면 온도가 백 도에 달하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한여름에 야외 주차 시 절대로 차 안에 두고 내리면 안 되는 다섯 가지를 알아볼게요. 음료수, 병, 캔, 페트. 날씨가 더워지면 마실 거리를 더 찾게 되죠. 하지만 운전하면서 즐겼던 시원한 음료가 예상치 못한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뜯지 않은 밀폐된 캔이나 페트병의 경우 내부 압력이 높아져 부풀어 오르다가 한계치를 넘으면 빵! 특히 마시던 캔이나 병의 경우 침 등의 미생물이 섞여 내부 압력이 더 빨리 높아진다고 하니 더욱 조심해야겠죠. 또한 물이 담긴 생수병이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블록렌즈 역할을 해서 차량 내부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오백 원짜리 생수병 때문에 값비싼 차량을 태워서는 안되겠죠. 손소독제, 스프레이, 화기용품. 요즘 필수 아이템인 손소독제, 차량에도 하나씩 구비해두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일산 소방서에 의하면 손소독제를 비롯한 소독용품은 화재에 취약한 인화성, 발화성 등의 성질이 있어 여름철 온도가 높은 밀폐된 차량에 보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합니다. 여름철에는 가스타입의 선스프레이, 미스트 등도 위험할 수 있는데요. 야외 주차 후 장시간 방치될 경우 가스타입의 물건은 폭발 후 자칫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밖에 라이터, 가스타입의 세차용품도 주의가 필요하겠죠. 스마트폰, 전자제품. 전자제품이 열에 취약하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보조 배터리 등은 장시간 고온에 노출되면 배터리가 팽창해 폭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 폭발로 인해 에어백이 터지게 되면 화재로 번질 가능성도 있으니 야외 주차 시에는 잊은 전자제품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반려동물 방치 금지. 간혹 마트나 쇼핑몰 주차장에 방치된 반려동물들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여름에는 지하 주차장이라 해도 절대 방치해서는 안됩니다. 의외로 잠깐 정도는 괜찮지라고 생각하는 보호자분들이 많죠. 하지만 그 잠깐 사이에도 고온 환경에 노출된 반려동물은 과도하게 헐떡이거나 구토를 하는 등의 열사병을 앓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소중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으니 여름철 밀폐된 차량 내에 반려동물을 혼자 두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차량 내에 어린아이 혼자 두지 않기. 한여름에 야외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의 온도는 십 분만 지나도 두 배 가까이 오릅니다. 이 경우 성인도 견디기 힘든데요. 아이들의 체온 상승은 성인보다 삼에서 다섯 배 정도 빠르기 때문에 단시간에 열사병 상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차를 그늘에 세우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도 열사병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죠. 매년 더위를 갱신하는 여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조금 더 세심한 관심이 필요합니다.